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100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화점 소목포석 들고 나왔는데요. 받아주고 일단 붙여서 한번 싸워가 볼까요? 아, 여기를 그냥 붙이는 수가 있어요? 처음 보는 수법인데 일단 끊어가야겠죠? 한 점을 끊어 잡고요. 정석의 형태와 환원이 되는 것 같은데요. 당장에 나가는 것은 안 되고요. 귀 쪽을 살아두는 정도로 두어 가겠죠. 일단 때려놓고 흑은 축머리를 사용하는 정도로 충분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지금은 우상귀 쪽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좌상귀 쪽부터 굳혀가면서 모양을 견제하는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약간은 소극적인 수법으로 보이는데요. 걸쳐가 볼까요? 흑은 실리작전으로 두어 가겠다는 얘긴데요. 백도 이어두는 자세가 나쁘지는 않고요. 두 칸 정도 벌려두면서 모양을 키워가겠습니다. 여기를 붙여주는 것은 귀 쪽이 단단해지는데요. 지금 상변 쪽부터 이 전체 모양이 너무 좋거든요. 귀 쪽을 뭔가 뛰어들겠다는 얘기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귀 쪽은 좀 두터운 형태라서 날일자 정도는 막아주면 그만이고요. 막아두겠습니다. 빠져두었을 때 중앙 쪽의 모양도 좋고 흑은 우변을 살려야 된다는 부담이 계속해서 남아있는 상태고요. 하변 쪽을 먼저 자세를 잡겠습니다. 물론 우변을 끊어 잡아가지고 계속해서 압박하는 식으로 두어갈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벌려두는 정도만 해도 백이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걸쳐가서 계속해서 발빠르게 두어갈 수 있겠죠. 들어온다면 붙여서 방어하면 그만이고요. 흑도 반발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손 빼는 식으로 두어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반발을 한다면은 접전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투를 할지 아니면 손을 뺄지 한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붙여가요? 이야, 굉장히 특이한 수법인데, 일단 치받아서 받아두겠습니다. 젖혀가는 수가 좀 있기 때문에 아래쪽 젖히고요. 최대한 하변 쪽에 흑도를 압박을 하면서 백도 방어를 해야 되겠죠. 이쪽을 먼저 젖혀가고요. 단수 치겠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흑이 사는 수는 남아있지만 백도 귀 쪽도 깔끔해지고 전체적으로 모양 자체가 나쁘지는 않아요. 자, 호구를 한번 쳐볼까요? 자, 이어두어서 이거를 안 받는다고요? 자, 끊어갑니다. 일단 귀 쪽 빵 때림하는 거는 기분이 상당히 좋은 형태고요. 물론 귀 쪽 자체는 살아있기는 한데 이 빵 때림이 상당히 두텁기는 하죠. 자, 일단 이쪽 하나 찌르고 자, 들여다봐서 일단 계속해서 공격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근데 이어놔야 되겠네요. 쪽으로 받아둘 수도 있는데 어차피 끊는 게 선수니까 요거는 이제 받아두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한번 몰아가 볼까요? 뻗어둡니다. 그쪽을 확실하게 살아둔다면 이제는 여기를 하나 찝어서 응수타진을 하고요. 백은 상변의 모양을 키워가는 식으로 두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호구를 쳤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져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중앙 쪽이 여전히 좋은 상황이에요. 모양 자체가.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흑이 여기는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받아야 되는 형태고, 그 다음에 이쪽을 짚어가서 최대한 좌변 쪽을 눌러 가겠습니다. 흑이 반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칸 정도 뛰어나왔을 때 모양이 나쁘지 않고요. 그냥 뻗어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치받아가서 젖혀갈 수 있겠죠? 단수 치고, 근데 요거는 반발도 가능해 보입니다. 이어갔을 때 이게 왜냐면은 지금 좌변 쪽을 뚫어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중앙을 가기가 흑이 쉽지 않거든요. 계속해서 뻗어 나옵니다. 그쪽을 찔러주게 되면은 호구를 쳤을 때 사실 지금은 좌변 쪽을 포기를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계속해서 쭉쭉 밀어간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여기까지도 받아야 돼요. 이거 안 받으면 돌려치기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다 받아주면은 이제 중앙 쪽을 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좌변에 백돌 3점은 잡히지만은 중앙 쪽이 너무 두터워지는 상황이거든요. 다 받아줘도 됩니다. 왜냐면 중앙이 너무 깔끔하게 집이 나요. 이렇게 됐을 때. 뻗어둡니다. 물론 흑도 집이 10집 이상은 늘어나지만 백이 늘어나는 게 훨씬 더 크죠. 중앙 쪽이. 너무 깔끔하게 집이 늘어나는 상황이고요. 막아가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중앙을 깰 길이 없어요. 중앙은 다 집이라고 봐야 되고, 이제는 좌변 쪽 날일자 정도가 가장 커 보이고요.
하나, 둘, 셋.
계속해서 이제 중앙 쪽을 한번 깨보려고 하는 건데, 이거는 백이 반발을 해도 가능해 보이고요. 그냥 막아둬도 되는데 사실 반발을 안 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자, 연결해 두고요. 이렇게 되면은 중앙이 두터워지죠. 찝어서 받아도 됩니다. 빠져나와봤자 끊어버리면 되니까요. 이렇게 틀어막으면은 중앙 쪽에 아주 깔끔하게 집이 되는 상황이고, 이 자리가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좋은 자리인데요. 하나 들여다보고 적정선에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받기가 어렵죠. 자, 붙여서 응수타진 하고요. 안 받으면 호구쳐 들어가는 수가 또 남아있죠. 글쎄요, 이거는 호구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어두게 되면 지금 하변 쪽에 백돌이 꽤나 두텁기는 하거든요. 과연 흑이 잡으러 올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넷.
잡으러 왔다가 오히려 흑이 잡힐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단수 치고 빠져나가면 그만이죠. 한 칸 뛰어서 나간다면은 사실상 중앙 쪽 백이 두텁기 때문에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되면은 좌변의 흑집까지 다 무너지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여기 연결되는 것도 선수기 때문에 사실상 너무 많이 깨지는 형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중앙은 백이 깔끔하게 틀어 막아서 집을 만들었고 좌변 쪽은 다 깨지는 형태여가지고 실질적으로 이거는 집 차이가 많이 벌어질 수밖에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받아줍니다. 어떻게든 뭔가 하변 쪽을 공격해보고 싶다는 얘기긴 한데요. 하변 쪽은 탄력이 너무 좋아요. 잡는 수도 있고 호구 치면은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라서.
이 정도로 지키면 됩니다. 사실상 호구를 쳤을 때 이 백도를 잡아낼 길이 없어요. 흑 입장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뚫고 내려갑니다. 하나 찌르고 찝어놓는 것까지도 가능하죠. 이쪽을 결행을 해놓고 상 쪽에 막아가는 자리도 크고 여기 한 점 끊어잡는 것도 상당히 큰 자리기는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쪽을 받아둘 때 여기 먼저 젖혀 있겠습니다. 여기는 역끝내기로도 큰 자리고요. 흑이 둔다면은 무조건적으로 받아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먼저 두어 가는 거죠. 현 시점에서는 중앙이 너무 크게 깨져가지고 흑이 많이 불리한 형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호구로 받아야죠. 이어서 받으면 또 끊겨서 잡히는 것까지 남기 때문에 이 형태는 무조건적으로 호구를 쳐야 됩니다. 단수 쳐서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 있겠죠. 백도 단수를 안 치게 되면 흑이 붙여서 패를 하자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단수 쳐서 끝내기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
연결해 두고요. 이런 자리는 끊기면은 집으로 상당히 아픈 자리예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받아둘 때 우상 쪽을 막아가면 됩니다. 마저 두어서 이렇게 되면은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받아줘도 상관이 없죠. 왜냐면 끊어봤자 단수 쳐서 축으로 잡으면 그만이니까요. 막아두고 가만히 연결해 두겠습니다. 굳이 패를 할 이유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자, 막아두고 중앙 쪽 안 받으면 축이기 때문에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중앙 쪽을 하나 막아두면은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흑이 마지막으로 노려보는 게 중앙의 백 사활을 노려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아두게 되면은 백돌 전체가 다 연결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는 더 이상 노릴 게 없습니다. 여기가 급소 자리죠. 왜냐면은 단수치고 단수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먼저 방어를 하면 되고요. 여기도 다 받아두겠습니다. 전부 다 받아둔다고 해도 백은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거예요. 이미 상변 쪽에서 벌어놓은 게 많기 때문에 여기 하나 이어놓고요. 그쪽을 받아두면은 튼튼하게 이어두겠습니다. 이쪽을 이어두게 되면은 귀 쪽에도 특별한 뒷맛은 없고요. 여기도 받아두면 되겠죠. 끊어오더라도 단수치고 쭉 밀어버리면 됩니다. 이제는 여기를 하나 교환을 해야 되고 찔러 갑니다. 단수도 하나 치고 연결해서 받아둘까요? 흑이 노리는 거는 뭐 요런 거 이제 단수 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부터 이제 하나씩 없애면 될 것 같고요.
연결해 둡니다. 이제는 마무리 단계죠. 우하귀 쪽 젖혀있는 수가 남아있고 상변에 빠지는 수가 있는데 여기 마무리되고 흑이 이어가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막아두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하나 찔러 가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단수 치는 게 선수죠. 젖혀 이어서 이제 마지막 반패가 남았어요. 자, 흑이 이어갈 때 백도 이제 이어서 마무리 지으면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흑의 마지막 노림수죠. 자, 이어두고요. 흑도 중앙 쪽 하나 때려야 되죠. 자, 개가하겠습니다.
승리를 축하합니다.
자, 37집 반 차이가 났고요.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초반에 여기를 붙여가는 수는 처음 봤고요. 보통 통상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두고 요 정도 두는 게 정석 진행인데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충머리를 사용하고 이쪽을 두었는데 이 수는 너무 소극적이고요. 지금은 이런 쪽을 벌려두어서 이 세력을 견제하면서 지키는 식으로 갔어야 되고요. 아니면 지금 이런 자리도 집으로 큰 자리고요. 실전에는 귀 쪽도 당하고 상변의 모양이 좋아져가지고 이 형태는 확실히 백이 활발해 보이고요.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죠. 이렇게 들어오면은 9자 정도 나가가지고 탈출할 수 있는 형태니까요. 실전에 전체적으로 좀 소극적인 선택을 흑이 많이 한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하변도 백이 먼저 가는 형태가 됐고 여기도 안 받아도 괜찮은데 지금은 이런 쪽 다가오는 게 더 낫죠. 왜냐면 여기 이제 잡아 먹어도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면은 잡히는 돌은 아니고요. 계속해서 흑이 살아두었는데 좋은 자리를 먼저 빼앗기게 되니까 바둑 자체가 좋지가 않고, 지금 상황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젖혀가지고 밀어가는 식으로 쭉 땅을 깨는 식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여기가 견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전에 여기 붙여주면은 백이 단단해지는 형태라서 이 형태 자체는 흑이 당연히 불리하죠.
사실 이 수는 좋은 작전은 아니고요. 여기서는 일단 젖혀서 두는 게 정수였는데 조금 두텁기는 하지만은 집으로 당하는 형태여가지고, 근데 흑도 당연히 뻗어서 받았어야 되고요. 실전에 손을 빼버리니까 이 귀 쪽 빵 때림 당하는 거는 너무 아픈 자리였고, 우변 쪽을 슬슬 몰아가면서 중앙 쪽을 키워버리게 되니까 이런 것도 이제 흑이 집으로 좀 손해를 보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런 수가 중요합니다. 이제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렇게 막아서 중앙을 키워갈 수가 있고, 실전처럼 두게 되면 눌러 막아가지고 여기서 반대로 치는 수가 또 좋았죠. 흑이 타고 나올 때 가볍게 세 점을 버려서 중앙 쪽을 딱 틀어 막게 되니까 순식간에 이쪽 집이 굉장히 두터워지고 많이 늘어나면서 바둑이 흑이 곤란해지는 형태가 됐고요. 실질적으로 여기 끊지도 못했죠. 여기 끊어갈까봐. 결국에는 넘어가는 형태이기는 하지만 이거는 집 부족이죠. 흑이 반발을 하더라도 당장에 지금 백돌을 잡으러 갈 길이 없는 게, 여기를 두면은 여길 나갑니다. 씌워갈 때 끊고 나가서 끊어버리면은 요렇게 둘 때 이쪽으로 그냥 탈출해버리면 그만이에요. 백이 쉽게 살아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전에도 잡으러 오는 수를 선택을 했지만은 쉽게 빠져나갈 수가 있었고, 하변의 백은 공격이 안 되죠. 여기 호구 딱 쳤을 때 그런데 나와서 끊는 것 자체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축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가 다 살아가 버리게 되니까 실질적으로 이쪽은 다 뚫리고 중앙은 깔끔하게 틀어막히는 형태가 돼가지고 바둑 자체는 흑이 많이 곤란해졌고요. 이어두고 우상귀 쪽을 막아가서 마지막까지 흑이 좀 노림수를 두어봤지만 결국에는 이쪽이 틀어막히면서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는 여기서는 차이가 많이 벌어졌고요. 이번 대국은 좌변 쪽을 누르면서 중앙을 틀어 막아간 게 백이 아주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 게임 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